시작하겠습니다. 3, 2, 1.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쓰담쓰담 지담의 정문식 노무사입니다.
유은수 노무사. 최근에 제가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를 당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사실 뉴스에 나올 만큼 굉장히 극악무도하고 비인간적인 수준의 괴롭힘 행위들이 명확히 발생한 경우는 이렇게 많지 않고, 많은 부분에서는 신고가 들어온 괴롭힘 내용이 어떤 행위인지도 알 수 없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좀 말을 하긴 했는데 이 정도의 이제 말이 괴롭힘이라고 할 수 있나, 이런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이렇게 고민을 하시고 좀 상담을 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일종의 방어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피신고인이 이제 처한 상황에 따라서 그만큼 이제 대응 방법도 좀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좀 사례들을 좀 나눠서 어떻게 하면 좀 대응할 수 있는지 접근 방법이나 방어하는 방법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내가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 이게 뭘 했다는 건지도 좀 알 수 없는 되게 불명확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주로 회사에서 어떤 특정 직원을 찍어내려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피해자가 이렇게 직접 신고해서 조사가 이루어지기보다는 회사가 먼저 너의 괴롭힘 행위를 인지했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알 수 있거나 아니면 알 수 없는 어떤 부하 직원의 진술서를 받아서 이제 조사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있었던 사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회사가 이제 어떤 직원을 이제 사직시키고 싶어가지고 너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징계를 했고요. 그런데 이 괴롭힘 행위가 무엇인지 이야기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부당징계 구제 신청을 이제 하고 나서야 이제 회사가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는 진술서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내용을 보니까는 이제 행위 사실도 분명하지도 않았고요. 프로젝트의 진행 방향이 마음에 안 든다 했다, 수준의 결코 이제 괴롭힘이라고 볼 수 없는 불평불만 정도 수준이었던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회사와 분쟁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괴롭힘 조사를 한다면서 피신고자가 어떤 행위를 했는지도 알려주지 않으면 나에게 방어권이 있다라고 명확히 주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하려면 내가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 뭐라고 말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달라, 이렇게 인사팀이나 조사 담당자에게 명확히 요구하고 이 기록을 남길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잘못한 내용이 뭔지 행위 사실이 이제 특정이 된 다음에야 이 피신고자는 비로소 내가 그 말을 했다 안 했다, 아니면 그 말을 했지만 어떤 이유가 있었다, 이렇게 반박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피신고인이 이제 방어권 행사를 위해서 내가 어떤 행위로 신고가 됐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봤는데 회사가 알려주지 않는다면 그 자체로 절차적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 내 괴롭힘이란 이유로 회사가 이제 실제로 징계를 했다 하더라도 그 징계에 대한 구제 신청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절차적인 문제점이 있었다, 나에게 방어권을 보장하지 않았다라는 이제 주장을 하시면서 그 징계가 부당하다라는 이제 결과를 좀 만들어내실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 상황은 신고한 직원과 실제로 어떤 갈등이 있기는 있었다라는 상황입니다. 누가 봐도 너무 심한 괴롭힘이고 정말 잔인하다 이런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사람 사이에 일을 하면서 좀 일어날 수 있는 갈등인데 어쨌든 피해자는 좀 그 말에 상처를 받았고 행위자는 이제 업무상 지적이 필요했던 상황인데 좀 이렇게 상처를 받고 그렇게 받아들일지 몰랐다. 이게 서로 좀 같은 상황에 대해서 다르게 받아들이는 그런 경우일 때도 어쨌든 피신고자도 일종의 방어를 하는 방법이 필요한데요.
본인은 뭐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 하더라도 섣불리 이제 그게 무슨 괴롭힘이냐 라는 태도로 임하게 됐을 때는 그렇게 유리하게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신고자가 실제로 어떤 행동을 했다는 뭐 사실이 있다면은 신중하게 조사를 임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을 판단할 때 행위 사실과 그리고 당시 상황, 뭐 관계나 결과 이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뭐 내가 그럴 의도는 없었다라는 부분만 강조하시기보다는 실제 그 결과, 행위, 말 이런 것들에 좀 집중을 하셔가지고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 케이스에 대해서도 대응법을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면, 괴롭힘에 대해서 피해자가 정식 조사를 하기보다는 피신고자가 자신에게 사과를 하고 부서가 분리되고 싶다, 이 정도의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사과 같은 거를 화해라고 부르는데, 화해는 가해자에 대해서 어떤 정식 조사하고 징계를 하는 절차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신고당한 내용이 이게 거짓이 아니고 실제로 본인이 했던 말이 이제 맞다면은 나는 그렇게 의도하지 않았지만 피해자는 상처를 받았을 수 있겠구나라고 공감을 하시고 좀 사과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원만한 해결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케이스에서 이제 사과를 요구하는데 나는 절대 사과를 못한다, 억울하니까 정식 조사해봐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나서 오히려 사건이 훨씬 더 커져서 결국에는 이제 중징계까지 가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피해자가 이제 화해만 이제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식으로 신고를 하고 조사를 원할 때는 회사는 이제 상황을 목격한 제3자 그리고 참고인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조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신고당한 내용 중에서 본인이 실제로 한 행동과 그리고 왜곡되거나 과장된 내용들을 좀 분리를 해서 내가 이런 말까지 한 건 맞는데 이런 말은 하지 않았다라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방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사 과정이나 징계위원회에서 본인이 하지 않은 행동이 있는데 두루뭉실하게 뭐 그랬던 것 같다, 뭐 그런 여지는 있었던 것 같다 라고 인정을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실제로 징계가 발생했을 때는 이걸 사실 좀 돌이키기는 굉장히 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행동을 실제로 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법에 규정되어 있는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하느냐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부하 직원에게 통상적으로 업무상 지시를 하거나 어떤 업무상 실수가 있어서 그거를 좀 적정한 범위에서 꾸짖는 것 자체를 괴롭힘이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 행동을 했던 이유, 그 전후의 상황, 이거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하고 이제 업무상에서 적정한 범위를 벗어나지 않은 필요한 행위였다라고 설명한 것도 괜찮은 방어 방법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이제 신고당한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신고가 있는 이후에 본인을 방어하기 위해서 신고한 직원, 즉 이제 피해자죠. 이런 사람을 이제 공격하는 것인데요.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냐라고 하면서 신고자에게 직접 연락하는 경우들이나 내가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이 이제 평소에도 행실이 안 좋았고 불성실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좀 퍼뜨리고 그런 내용들을 이제 제3자에게 요청을 해가지고 진술서를 받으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대응이 위험한 이유는 단순히 이제 피해자에 대해서 상처가 되기 때문이 아니라 근로기준법은 직장 내 괴롭힘 조사 과정에서 비밀 누설 금지를 명확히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를 괴롭힘으로 신고했다, 이런 일이 있어서 신고를 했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유포만 하더라도 법에 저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고자가 원하지 않는 상황인데도 계속적으로 연락을 취하고 하는 것도 또 2차 가해로 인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막상 이런 행동들이 신고당한 내용보다도 훨씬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상황을 좀 알 수 있는 문자나 메일, 객관적인 자료가 있으면은 그것을 이용해서 방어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당시 상황을 이제 목격한 이제 제3자, 참고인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또 진술서를 받는 게 또 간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조사하는 이제 담당자에게 그 상황을 누가 목격을 했으니까 그 사람에게 진술을 확인해달라, 참고인 조사를 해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정식으로 요청하시는 게 좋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주지 않는다면은 방어권을 보장하지 않았다, 이런 식의 이제 조사 미흡을 문제로 나중에 또 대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인간적으로 정말 피해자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도 사실 직접 연락하기보다는 회사에 내가 피해자에게 이런 말을 하고 싶다, 사과라고 하더라도 이런 얘기를 하고 싶다라고 요청을 하는 게 더 낫고요. 사실 괴롭힘 조사 의무는 회사에 있고 회사가 결론을 내리는 거기 때문에 조사 과정에서 신고한 직원에게 직접 연락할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다소 억울한 면이 있더라도 내가 이제 이 신고한 직원에게 직접 따져서 묻고 이렇게 책임을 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조사 과정에서 이제 나의 입장을 충분히 설명해서 이거를 해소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임하시는 게 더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이제 내가 직장 내 괴롭힘의 가해자로 신고를 당했을 때 어떻게 좀 대응하면 좋은지, 그리고 꼭 이런 것들은 하면 안 된다라는 점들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영상에서 담지 못하는 사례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